추자현 우효광 불륜 의혹 논란, 소속사 확인 중. 배우 추자현 남편이자 중화권 스타 우효광을 둘러싼 불륜 의혹이 제기돼 진위가 관심에 쏠리고 있습니다. 십오일 우효광이 한 여자를 무릎에 앉힌 모습을 포착해 이를 공개했습니다. 우효광은 늦은 밤 한 술집에서 여성과 시간을 보낸 뒤 함께 차를 타고 떠났다고. 우효광은 차량에 탑승한 뒤 여성을 무릎 위에 앉혔고 여성은 우효광 무릎 위에서 휴대전화를 집중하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짧지만 식별 가능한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 온라인에서는 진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현지에서도 진위를 둘러싼 각종 의혹이 쏟아지는 상태인데요. 우효광 불륜 의혹에 대한 진위가 관심이 가는 대목입니다. 우효광 국내 매니지먼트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 측은 십오일 양국에서 부적절한 이슈로 떠오른 우효광 영상에 대해 지난 오월 지인들과의 모임 후 귀가 과정에서 있었던 해프닝이라고 단언했다. 소속사 측은 영상에 등장하는 분들은 가족끼리도 왕래하는 감독님과 친한 동네 지인분들이라며 아무리 친한 지인이어도 오해를 살 만한 행동을 한 것에 대해서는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또 많은 분들께서 우효광, 추자현 부부를 아껴주시는 만큼 해프닝이 확산된 것에 대해 당사자들 역시 앞으로의 행동에 더욱 신중을 기할 것을 약속드리겠다고 인사했다. 이날 중국의 한 연예 매체는 늦은 시각 동료들과 이동하는 듯한 우효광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영상에는 차량에 탑승하는 과정에서 우효광이 한 여성을 무릎에 앉히는 행동이 짧게 포착돼 문제로 불거졌다. 매체는 당시 우효광은 늦은 밤 술집에서 나와 여성과 함께 차를 타고 떠났다. 여성은 우효광의 허벅지 위에 앉았다고 상황을 상세히 설명하기도 했다. 해당 영상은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를 통해 일파만파 퍼졌다. 또한 각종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화제를 모으며 네티즌들의 비난 선상에 올랐다. 국내 네티즌들은 물론 중국 네티즌들 역시 한마음으로 우효광을 질타했고 이는 불륜 의혹으로 삽시간에 번졌다.